이 사주를 해명합니다. 해설합니다. 신미년에 태어나서 을미월에 임인일주가 신축시에 태어났습니다. 예, 곤명 여성사주고 목이 두 개, 화가 없고 토가 세 개, 금이 두 개, 수가 하나, 여덟자 사주가 됐습니다. 아, 임수일간이 미월에 축시에 태어났어요. 아, 상관격으로서 아, 총명하고 어, 손재주가 있고 영리하다 이런 식이에요. 음, 이 사람은 지금 무술 대운을 살고 있는데 무술 대운은 이제 그렇게 좋은 운이라고는 할 수는 없으나 어, 앞으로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. 에, 관이 세 개씩 있어서 에, 공직자 되면 좋겠다. 에, 정직하니까 공직자도 잘할 사람이다 이렇게 봐져요. 지금 이제, 이제 기업을 다니고 있는데 공직이나 공기업이 어떤가 했는데 공기업이나 공직자나 다 좋은데 그런 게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. 잘 어울리고 부부 운은 다소 약하나 운이 잘 가고 이러니까 대체로 무난하리라 봅니다. 부부 운 오십 대 가면 다소 이제 풍파가 따르는 입장이고, 정직하니까 공기, 공기업이나 공직자 돼도 무리가 없다. 총명하니까 아, 또 천간에 정인이 추출돼 있어서 공부도 소질이 있다. 요즘에 참 스물아홉 살이니까 아직도 그래도 희망이 있어 보인다. 나이가 이 정도면은 열심히 공부하면은 공무도 도전해 볼 만합니다. 상당히 글재주가 있는 편이니까 운이 앞으로도 잘 가요. 삼십 대 초반부터 운이 또 잘 가고, 어, 내년부터 운이 또 좋으니까 내년에는 경자 신축이 전부 다 공부하는 그런 해입니다. 그러니까 시험 보고 공부하고 자격증 따고 노력해서 이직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예, 정관격이면서 상관이니까 예, 수단이 좋은 사람입니다. 수단이 좋은 사람이니까 어, 무엇을 하더라도 자기 능력껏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예, 관이 세 개씩 있어서 공직 생활하면 좋다.
앞으로 삼십 년이 운이 좋아요. 서른세 살 때부터 육십, 육십 대 후반까지 상당히 운이 좋게 가니까 뭐를 해도 좋다. 근데 다소 오십 대 십 년 운이 배우자 풍파가 따른다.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동안에 잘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변동을 하고 싶다. 공기업이나 공직자로 한번 이직을 하고 싶다. 그런 식인데 하도 충분히 될 길로 봅니다. 운이 앞으로가 더 조, 좋아요. 여기까지 합니다.